31번 빈칸 추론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나 독창적인 것은 무엇이다? 양질의 아이디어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. 무엇으로부터 도출되는 양질의 아이디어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좋은 아이디어가 어디에서 도출되는가를 살펴봐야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해볼게요. 한 CEO는 이렇게 돼 있고 주어져. 그 다음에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혁신적인 회사 중 하나의 CEO가 가지고 있습니다. What would seem like, 뭐처럼 보이는, 보기에는 지루하고 그 다음에 창의력을 줄일 것 같은, 죽일 것 같은 그러한 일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는 3시간의 미팅을 개최합니다. 미팅을 엽니다. 오전 9시에 시작하는 그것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개최합니다. 자, 그 미팅은 한 번도 cancel된 적이 없으며, 그러니까 놓치다라는 뜻인데요. 한 번도 건너뛴 적이 없으며, 그리고 한 번도 다른 시간대로 재조정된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시간에 3시간짜리 미팅이 있는 거죠. 이것은 의무적인 것이었습니다. 자, mandatory는 의무적인이란 뜻이에요. 자, so much. 뭐 so much mandatory란 뜻이야. 너무도 그러해서 뭐뭐 할 만큼. 자, so much so that에서 너무 그러해서 라는 뜻이야, 결국에는. 그래서 even in this global firm, 이 그 국제적인, 이 세계적인 회사에서조차도 라는 뜻이죠. 그래서 자, 여기 that절에 주어야. 모든 임원들은 알고 있었습니다. 절대 스케줄을 잡지 말아야 할 것을. 자, 어떤 스케줄이냐? 그 미팅과 시간이 충돌하는, 시간이 겹치는 스케줄은 절대, 어떤 출장은 절대 이 시간에 갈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대요. 자, 그냥 한번 슬끔 보면은 그러면 뭔가 특별하게 이 일에 대해서 독특한 것은 없어 보입니다. 하지만 자, 이것으로부터 나오는 아이디어가 독특한 점입니다. 자, CEO가 eliminate는 제거하다, 없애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어떤 우리 정신적인 비용이라고 돼 있는데, 그러니까 생각하는 데 드는 그런 대가를 없애버렸기 때문에, 그러니까 생각을 하지 않게 했기 때문에 라는 얘기예요. 미팅을 언제 우리가 미팅을 잡을까 이런 걸 고민하고 토의하는 시간도 없애고, 그다음에 또 자, 뭐 하는데 자, 누가 그리고 누가 참석할지 누가 참석하지 않을지 의무니까 무조건 다 참석해야 되잖아. 이런 데 들어가는 이런 걸 생각하느라고 드는 그런 불필요한 에너지를 없앰으로써 라는 뜻이죠. 사람들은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창의적인 문제 해결에 대해서. 자, 여기가 주요한 원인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것으로부터 자, 불필요하게 생각하지 않게 했어. 왜냐? 누구나 다 참여하고 이 시간은 절대 변하지 않기 때문에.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게 그럼 뭐가 되겠죠? 어떠한 미팅이에요? 항상 고정되어 있는 미팅이잖아.
자, 그 소비자의 불만 아니고 정기적인 미팅으로부터 나오는 아이디어가 아주 독특한 것이었다. 그다음에 여행 경험 아니었고요. Flexible working hours 아니지. 이거 유연한 근무 시간인데 이 시간에는 정확하게 우리가 근무 그 미팅에 참여해야 된다. 그리고 근무 시간이 뭐 이렇게 저렇게 변동될 수 있다. 이런 얘기는 없었고요. 그다음에 뭐 어떤 경제적인 보상 이것도 아니죠. 그래서 2번이 답이 됩니다.